안녕하세요. 부동산 백과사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충청권 부동산 시장은 입주 물량이라는 핵심 변수를 중심으로 큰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세종 청주에 이어 오늘은 대전, 천안, 아산의 입주 캘린더와 시장 파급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이번 하반기는 공급 공백과 축소 구간이 겹치면서 전세 매매 시장 모두에서 흥미로운 변화를 예고합니다. 지금부터 지역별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대전입니다. 대전의 향후 이 년 입주 예정 물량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 부동산 알일일사 발표에 따르면 대전은 향후 이 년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서 이천이십칠 년 유월까지 일만 오천사백칠십 가구 입주가 전망됩니다. 이 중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물량은 약 이천이백십구 가구, 이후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에 본격 볼륨이 커지는 구조입니다. 또 한 가지 포인트로 구월에는 대전, 세종, 충남 입주 가구는 거의 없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즉, 삼 분기 말은 공급 공백 구간이고 이후 월별로 소규모 분산 입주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즉, 하반기 초반은 조용하고 연말로 갈수록 권역별로 소량씩 들어오고 본격적인 공급 압력은 내년 이후라는 흐름입니다. 권역별로 도심 재개발과 유성 첨단벨트, 서구 대덕구 주거벨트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중구 동구의 도심 재개발 라인은 철거, 분양, 이주가 겹치며 전세 수요의 이동이 잦은 구간입니다. 하반기 입주 자체는 작지만 이주와 입주 타이밍에 따라 구도심, 전세 호가가 단기적 눌림으로 재반등의 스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관건은 관리 처분 이후 사업 속도로 속도가 붙는 곳은 전세 바닥이 형성되면서 매매 하락폭의 축소가 빠릅니다. 둘째, 유성구의 테크노밸리와 과학벨트 축입니다. 직주 근접 수요가 탄탄한 권역으로 대덕 연구단지의 카이스트, 정부출연연구소 등 알앤디 앵커 수요가 전세 하방을 받쳐줍니다. 하반기 물량이 많지는 않더라도 내년 이후 공급이 늘면 역세권, 직주 근접 단지와 외곽 단지의 양극화가 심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세 가율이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올라서는 시점은 곧 매매 하락폭의 축소 신호로 읽을 수 있습니다. 셋째, 서구 둔산 생활권과 대덕구입니다. 서구 둔산은 학군과 업무상권이 결합된 안정 코어로 하반기 소량 입주로 시장 전체가 흔들릴 가능성은 낮습니다. 대덕구는 입지별 변동성이 큰 편으로 입주가 붙는 달에는 인근 구축 전세가 꺾일 수 있어 입주 이 개월 전후를 집중 모니터링해야 됩니다. 전세는 입주단지 인접, 구축 위주로 단기 호가 조정이 나타나고 한두 달 내 흡수되면 다시 보합권으로 회귀하는 패턴이 흔합니다. 매매는 거래가 살아나지 않으면 보합에서 약보합 박스권을 형성합니다. 다만 전세가가 버티면 급락 가능성은 낮습니다. 참고로 대전시는 올해 초 자체 전망에서 이십오 년 입주는 약 육천삼백 가구 수준으로 제시한 바 있습니다.
연간 볼륨은 전년 대비 줄고 분기별로 들쭉날쭉한 분산이 특징입니다. 하반기 대전은 입주 공백으로 소규모 분산이라 전세가 먼저 흔들릴 여지가 작고 결과적으로 매매 하방 압력도 크지 않습니다. 결국 변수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삼 개월 이동 평균이 저점 대비 이, 삼 개월 연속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조짐을 보일 때 하락 종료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코어 입지가 먼저 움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대전은 구월 공급 공백과 십, 십이월 분산 입주의 흐름이며 연말까지 전세 안정과 매매 보합 약보합의 확률이 큽니다. 본격적인 공급 압력은 내년 이후로 넘어가므로 하반기 대전의 승부처는 코어 생활권 선점과 거래량 회복 시그널 포착입니다. 숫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향후 이 년 일만 오천사백칠십 가구가 들어오지만 올 하반기 당장 큰 파도는 아니다. 코어 입지인 유성 첨단벨트와 서구 둔산의 사업 진행이 뚜렷한 도심 재개발이 먼저 바닥을 다지고 거래가 붙는 순간에 선별 반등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 천안 아산입니다. 먼저 전체 판부터 보겠습니다. 부동산 알백십사 집계에 따르면 충남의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 사 년간 사만 구백이십칠 가구로 직전 사 년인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육만 이천오백오십일 가구에 약 육십오 점 사 퍼센트 수준으로 뚜렷한 감소가 예고됩니다. 특히 천안과 아산 등 북부권의 감소세가 두드러진다고 분석됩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대전, 천안, 아산의 입주 물량이 없습니다. 월간 관점에서 보자면 삼 분기 말은 공급 충격이 없고 이후로도 산발적 분산형 공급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즉, 연 단위 총량은 줄고 월 단위로도 울퉁불퉁합니다. 특히 천안과 아산벨트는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고점 공급 이후 급감 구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임대와 매매 모두에서 신축 희소성을 키우는 요인입니다. 천안 역시 이천이십사 년 팔천구백육십육 가구로 정점을 찍고 이천이십육 년 천육백팔십팔 가구로 큰 폭 축소가 예고되어 천안과 아산 생활권 전체가 신축 희소성을 공유하게 됩니다. 천안은 충남 북부권에서 가장 큰 규모의 주거시장을 형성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입주 물량은 팔천구백육십육 가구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천육백팔십팔 가구에 불과해 불과 이 년 만에 오분의 일 수준으로 급감합니다. 즉, 이천이십오 년은 피크 이후 공급이 줄어드는 과도기에 해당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입주 자체는 일부 생활권의 소규모로 분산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대규모 입주의 충격을 상당 부분 흡수한 뒤라 시장 부담은 줄어드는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권역별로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불당과 성성 신도시 축입니다. 불당과 성성지구는 천안 신축 아파트의 상징적인 권역입니다. 대규모 입주가 이천이십사 년에 집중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이후는 신규 입주가 제한적입니다. 따라서 전세가 바닥을 다지는 구간으로 전세 안정과 매매 낙폭 축소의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두정 성환 직산의 서울 접근 축입니다. 수도권 전철 일 호선 연장 축으로 서울 접근성이 좋은 지역입니다. 이 축은 소규모 분산 입주가 이어지지만 임차 수요가 탄탄해 충격은 제한적입니다. 특히 역세권 산업단지 배후 단지는 공급 감소 효과가 빠르게 반영됩니다. 셋째, 천안과 아산 케이티엑스역 인접 생활권입니다. 천안과 아산을 동시에 아우르는 광역 생활권으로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 향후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논의까지 얽히는 지역입니다. 이 권역은 입주가 줄어드는 시점에 가장 먼저 반등 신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천안의 전세 시장은 이천이십사 년 입주 러시로 전세 호가가 크게 눌렸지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입주 축소로 매물 압력이 완화됩니다. 전세 가율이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에 근접하면 매매가 하락폭도 줄어듭니다. 매매 시장은 공급이 줄어드는 국면에서 가격 반등이 곧바로 일어나진 않습니다. 거래량 회복이 선행되어야 하며 실거래가 저점 확인 후 반등으로 이어집니다. 권역별 양극화도 예상됩니다. 불당과 성성 같은 신도시는 하락폭이 줄고 빠르게 보합 진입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외곽 생활권은 여전히 거래 절벽 현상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천안은 이천이십사 년 대규모 입주로 공급 충격을 이미 경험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공급이 줄어드는 과도기, 즉 부담은 줄지만 거래 부진은 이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전세는 안정되고 매매는 낙폭을 줄이며 보합권 진입을 준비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등 신호는 불당과 성성 신도시와 케이티엑스 생활권에서 먼저 나타날 겁니다. 투자자라면 지금은 추격 매수가 아니라 분할 접근이 유효하고 실거주자는 갈아타기 타이밍을 노려야 합니다. 천안 부동산의 키워드는 한마디로 공급 축소와 선별적 회복입니다. 다음은 아산입니다. 아산은 이천이십삼 년 육천칠백오십구 가구에서 이천이십오 년 삼천육십육 가구 수준으로 반토막 가까운 감소가 전망됩니다. 공급이 한 번에 몰렸던 사이클이 지나가며 공급 절벽이 체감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산 내부로 들어가면 탕정과 배방 케이티엑스역 생활권과 온양, 권곡, 도심 생활권, 테크노밸리 산업단지, 배후의 세 축으로 나눠서 보실 수 있습니다. 첫째, 케이티엑스역 생활권인 탕정과 배방은 역세권 신도시 인프라를 갖춘 구간으로 입주가 줄어들면 전세가 하방 압력은 약해지고 매매도 하락폭이 빠르게 축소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둘째, 온양, 권곡 도심권은 구축과 준신축이 혼재하고 있어 분산적 소규모 입주가 이어질 때 구축 전세 호가가 단기적으로 흔들릴 수 있으나 흡수 속도가 관건입니다. 셋째, 산단 배후인 탕정과 테크노밸리 인접 지역은 제조와 알앤디 고용 기반이 있어 공급 감소 시 임차 수요의 바닥이 견고해져 전세 가율이 오르기 쉬운 구간입니다. 입주는 항상 전세 시장이 먼저 반응합니다. 하지만 아산은 월별 공백과 연도별 축소가 겹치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전세 매물의 급증보다 매물 회전 속도의 둔화 정도로 그칠 가능성이 큽니다. 전세 가율은 점진적으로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근접하며 매매 하락폭을 완충해줄 확률이 높습니다. 매매는 거래가 붙어야 움직입니다. 구월처럼 입주 공백인 달에는 하락 압력 자체가 약해지고 결국 거래량 회복이 가격의 방향을 좌우하게 됩니다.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 생활권과 산단 배후, 직주 근접 단지는 공급 축소 구간에서 전세 방어력이 높아지는 전형적인 타입입니다. 전세가율 칠십 퍼센트 근접과 거래량 삼 개월 이동평균 반등이 맞물리는 순간 낙폭 축소와 보합 전환 시그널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리스크도 있습니다. 금리와 심리 요인으로 체감 거래 절벽이 계속되면 공급이 줄어도 가격 반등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월이나 특정 블록에 국지적 입주 분산이 있으면 해당 생활권 구축, 전세가가 단기 흔들릴 수 있습니다. 충남의 사 년치 공급은 과거의 육십오 점 사 퍼센트 수준으로 축소되고 아산은 이천이십오 년에만 삼천육십육 가구 수준으로 감소합니다. 구월은 아예 공백입니다. 이는 전세의 하방을 제한하고 매매의 낙폭을 줄이는 완충 효과로 작동합니다. 다만 거래량 회복 없이는 가격 반등도 제한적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아산의 승부는 케이티엑스역과 산단 배후의 코어 입지에서 전세가율이 오르고 거래량 삼 엠에이 반등이 동시에 관측되는 시기입니다. 그 구간이 오면 아산 시장은 선별적 회복합니다. 즉, 좋은 입지부터 먼저 살아나는 회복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상 부동산 백과사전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